제가 예전에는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물건이 필요한 물건인데도 원룸에서 살아야 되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쓰레기 생기더라도 버렸어요. 근데 그게 자연 환경 훼손이긴 한데 제가 당장 돈이 없고 먹고 살 길이 그때 당시에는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남편이 벌어다 주니까는 그냥 그 집세 많이 나가더라도 그 쓰레기를 안 버리고 다 모아놓거든요. 막 그 저 같은 경우에 곰팡이 핀 이불도 다 써요. 곰팡이 핀 것들 일부러 곰팡이 핀 것들 놔둬요. 그 닭들, 그 도살장 닭들, 저기 생닭집 닭들 겨울에 너무 추우니까 간섭할 때 갖다 주려고 겨울까지 그걸 묵혀요. 그 일부러 그 곰팡이 핀 것들을 덮고 자면은 치매에 걸릴 수 있으니까 그걸로 치매라도 걸리게끔. 걔네들 너무 고통스럽잖아요. 삶이. 닭이 너무 실제로 키워봤을 때 닭 키울 때 제일 힘들었던 게 머리가 너무 좋아요. 그냥 사람이랑 차이가 없어요. 그게 제일 힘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아, 얘네들 치매라도 걸리게 해주면은 죽을 때 좀 더 덜 고통스럽고 따뜻하게 이렇게 보온 이걸로 해줘야 되겠다 생각하고 다 그 막 이불 같은 거 낡은 것들 다 묶어 놓거든요. 절대 안 버리고. 근데 이제 제가 몸이 너무 아프고 돈이 없었을 때는 이제 필요한 물건들도 다 버렸어요. 진짜 필요해도 막 케이스, 예쁜 화장품 케이스 같은 경우는 쓰잖아요. 놔두면 쓰는데도 그때는 놔둘 공간이 없으니까는 그냥 바늘 버릴 때 버리고 막 그런 식으로 버렸더니 물건이 그런 식으로 자기가 필요한 물건도 버려버리고 하니까는 제가 진짜 보물처럼 아껴놓은 물건들도 자기가 발 달려서 사라져요. 그런 징크스를 겪고 나니까 아, 물건에도 마음이 있구나 이걸 알고 그때부터는 정말 아, 자연 이거 지켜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때부터 남편이 그래도 해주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이제 원래 남자친구였는데 10년 지금 같이 지내는데 그 이제 같이 지내면서는 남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저한테 모든 걸 다 해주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 곰팡이 핀 이불이며 막 못 쓰는 옷이며 그런 것들을 다 일부러 놔둬요. 그 도살장 닭, 치킨집 닭 해주려고 볼 때마다 가서 닭 데리고 오면서 사오면서 그거 옷이랑 이불이랑 갖다 주면서 간섭하려고 그렇게 하는데 솔직히 사람들이 돈이 요즘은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돈이 우선이잖아요. 자연 환경 때문에 이거 이런 거 자기는 내 돈 들여서 이거 지키겠다 하는 사람들은 여유가 있는 사람들 빼고는 솔직히는 아무리 자연 훼손이 돼도 내가 먹고 사는 게 먼저니까 그냥 물건 버리고 새로 사면 훨씬 더 싸니까 돈이 절약이 되니까 그렇게 하시겠다는 분들이 많아요. 심지어는 제 주변에는 돈이 있어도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냥 그래도 돈은 혹시 나중에 혹시라도 큰일이 벌어졌을 때 그걸 돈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생존 여부가 갈리기도 하니까 돈을 택하는 거를 어떻게 보면 이해를 해야 될지도 모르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 돈보다 자연을 택하고 나서 기도발이 세졌어요. 정말로 제가 막 기원하거나 하면은 하늘이 제 편을 들어줘요. 기원을 안 하더라도 저한테 나쁜 짓을 하거나 하면 그쪽이 안 좋게 되고 그런 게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그 돈보다도 그걸 믿게 됐고요. 저 같은 경우에 그거 옷을 위한 지구는 없다? 그거 저도 봤어요. 그 얘기 듣기는 들었었는데 해산물이 아무리 무슨 중금속에 오염이 된다 해도 소나 돼지고기, 닭고기보다는 해산물이 훨씬 더 건강하다 그 말을 사람들이 이제 하면서 그 돼지고기나 소고기 그 키울 때 그냥 막 쓰레기도 다 먹여서 키운다고 막 폐기물 그런 거 막 옷이나 그런 거 막 그런 거 먹도록 다 한다고 그 얘기 들었는데 저도 그게 공감이 가는 게 제가 몸이 아프면서도 닭을 키웠어요. 예전에 닭 제가 제일 많이 키웠을 때 집에서 닭을 5명까지도 애기들 애기 다섯을 키운 거예요. 근데 다섯 몸 아프면서도 키우니까는 애들을 제가 못 챙겨주잖아요. 물도 막 못 줘버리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먼저 키우던 애들이 화장실에 들어가서 물을 먹는 법을 새로 데려온 애들한테 가르치는 거예요. 시키는 거예요. 이제 먼저 키우던 스탁이 그 새로 데려온 여자애들한테 화장실 세면대에 가서 물, 여기 가서 물 마시면 돼 하면서 가르쳐 주는데 제가 그때 막 옷 같은 거 그 거기 세면대에다가 놔둬가지고 옷에 염색물이 막 빠지고 있는데도 그걸 애들이 먹는 거예요. 물이 없으니까. 근데 이거는 어디 도살장에든 그 쓰레기 같은 거 먹이는 거 그 막 그런 거 옷을 위한 지구는 없다. 거기에서 이제 풀 대신에 소가 옷 쓰레기 먹는 것처럼 그런 경우는 그게 현실이고요. 쓰레기 더한 것도 먹습니다. 솔직히 일반 그 도살장에서 완전 학대당하면서 사는 동물은 더한 거 먹겠더라고요. 충분히 집에서 제가 자식으로 키우는 닭들도 그렇게 하는데 닭들 그렇게 어쩔 수 없이 쓰레기 같은 거 먹는데 그렇게 학대하는 애들은 당연히 더 하겠죠. 그래.